안녕하십니까. 땅 사고 건물 사고 부자되고의 땅사고TV 임동성입니다. 오늘은 평택고덕신도시 제일풍경채 3차 센텀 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제일건설에서 하고요. 제일건설 브랜드 제일풍경채입니다. 세대수는 820세대고요. 1차, 2차, 3차 뭐 계속해서 진행된 것 같고요. 현장은 지금 그 평택 위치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위치 보시면 이 아래에 점선이 있는 데가 충남이네요. 충남. 거의 충청도에 가깝습니다. 경기도이긴 한데요. 서울까지 뭐 도달하기가 강남까지 50km 너무나 좀 먼 거리에 해당되고요. 그러나 뭐 다행인 점은 여기 바로 앞에 지제역에 KTX SRT가 멈춰섭니다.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지제역인데요. 바로 이 선으로 이렇게 올라가면 영등포, 용산역 해서 뭐 이렇게 금정역, 용산역 이렇게 멈추죠. 그래서 빠르게 서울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KTX 또는 SRT를 트면 동탄역, 수서역 바로 이렇게 진입됩니다. 지제역, 수서역. 그래서 강남까지는 뭐 한 3, 40분이면 그 도착할 수 있는, 그래서 나중에 향후에 평택 고덕 신도시가 커갈 수 있는 그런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만 아쉬운 점은 이 지제역 기준으로 한 뭐 3, 40분이고요. 좀 아쉬운 점은 여기가 VRT가 있을 긴 할 건데 VRT에서 VRT 타고 서정역 해서 다시 지제역으로 빠꾸해서 시간은 뭐 1시간 넘어버릴 것 같아요. 좀 그래서 그런 점은 좀 아쉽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고요. 지금 현재 평택고덕 신도시는 대규모의 신도시급이고요. 전국에서 청약 가능한 도시입니다. 좀 특이한 도시죠. 여기 바로 삼성전자 캠퍼스, 평택 캠퍼스가 이렇게 대규모로 들어오고요. 120만 평 뭐 이렇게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중심상업지 이곳, 그다음에 서정리 앞 중심상업지 크게 세 군데가 있습니다. 여기 제일 풍경채가 있는 아파트는 중심상업지에서는 좀 먼, 그러니까 여기 평택 고덕 신도시 전체적으로 보면 아파트를 리드해 가는 위치는 아니라고 보아집니다. 여기는 다만 앞에 근생 상업지가 있고요. 조그마한 근린 상업지죠. 중심 상업지는 아닙니다. 다만 여기 바로 아파트 앞에에 에듀라고 좀 붙여, 교육도시, 이렇게 초, 중, 고 끼고 국제고 이런 식의 좋은 학군들이 좀 형성되어져 있습니다. 지금 도시계획상 그렇게 되어져 있고요. 그것은 어떻게 진행될지는 한번 봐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가 봐보시면 제일 풍경채 2차, 여기 3차 이렇게 되어집니다. 지금 여기 이 지도상으로는 좀 너무 보여줄 게 좀 없어서 홈페이지 상에서 다 잘 갖춰져 있는 홈페이지 상에서 한번 봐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이제 홈페이지 상에서 이렇게 보시면 바로 아파트 앞에 VRT 노선이 형성됩니다. VRT는 이렇게 삼성전자 앞으로 지나서 중심상업지역, 행정타운, 여기 행정타운 예정된 데가 평택시청이 요리 들어올 예정입니다. 그러면 평택시청이 들어오면 여기 중심상업지도 엄청 커 나갈 걸로 보여지고요. 중심상업 지나서 서정리역에서 기차를 타고 지하철을 타고 서울로 진입하거나 아니면 좀 성격 급하신 분은 한 칸 지제역으로 내려와서 KTX나 SRT를 타고 서울로 진입하시면 더 빠를 걸로 이제 추정되어지겠습니다. 이렇게 되어지고요. 예, VRT 노선은 아직 VRT 노선을 서울에서도 많이 좀 경험해 보세요. 그냥 지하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신호등 이렇게 전속으로 주어지는 그 지상 지하철 이렇게 지상 지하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버스긴 한데요. 지상 지하철. 지금 세종시에서 VRT 노선이 있는데 VRT 노선에 있는 가까운 쪽에 있는 아파트와 VRT 노선이 없는 아파트 가격이 한 2억 정도 막 차이가 납니다. 아파트 가격이 VRT 노선에서 아주 걸어서 가까운 뭐 한 5분 이렇게 막 7, 8분 이내 거리 있는 아파트하고 도보로 한 15분, 20분 된 아파트하고는 금액이 2억 차이가 날 정도니까요. 향후에 여기 지금 여기 평택 고덕 신도시도 지금 이렇게 지금 VRT 노선을 보면 이렇게 지금 되어지죠. 여기 이제 삼성전자 산업단지 돼서 이쪽으로 지금 상업시설 되어지고요. 여기 중심상업지역 여기가 지금 제가 말씀드렸죠. 평택시청 들어오고 이쪽으로 들어가면 여기 이제 서정리역 앞에서 아주 가깝네요. 서정리 앞에 있는 중심상가에서 내려서 좀 또 걸어가야 돼요. 좀 그렇게 되어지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계속 순환선으로 이렇게 VRT 노선이 되어져서 평택 고덕 신도시의 이제 대부분의 아파트들이 VRT 노선에 가깝게 되어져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같은 아파트 단지라도 이쪽에 여기 한참 있는 아파트하고 VRT 노선 아주 가까운 아파트하고 또 가격 차이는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겠고요.
여기 이제 보시면, 확대해서 보시면 여기 지금 제일 좋은 게 1차죠. 1차가 왜 제일 좋겠어요? 여기 기존의 아파트에 있었던 서정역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아파트 프리미엄이 지금 많이 붙었을 거예요. 거기서부터 지금 되어지고 고덕신도시 제일풍경채도 1차가 제일 좋다라고 보고요. 여기서 보면은 2차가 이제 보통 건설사는 본인들이 판단하기에 좋은 것부터 1차, 2차, 3차 이렇게 하거든요. 그럼 3차가 더 안 좋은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2차보다 3차가 더 좋다고 판단됩니다. 프리미엄도 제가 보기에는 3차가 더 많이 붙을 것 같아요. 자, 3차가 더 많이 붙을 만한 이유는 설명해 보겠습니다. 여기 노선을 보면 초등학교는 둘 다 초품아 아파트죠. 초품아 아파트. 이거는 굉장히 이제 중요한 문제죠. 뒤에 초등학교 예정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도서관도 조금 더 가깝네요. 근데 또 이거는 도서관 가까운 곳은 동시에 여기 여러 뭐 볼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함박산 근린공원도 하고요. 예술의 전당 요것도 좀 박물관이라든지 이게 좀 3차 쪽이 더 가깝네요. 그 다음에 앞에 이제 유치원, 중학교, 특목고, 국제고 이렇게 잡혀졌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보기에는 뭘 더 이렇게 VRT도 양쪽에서 동일한 선상이니까 좋다고 보는데, 근린상업시설이 저는 3차가 더 가까워서 2차보다 3차가 더 프리미엄이 더 많이 붙을 거라고 보아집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사람은 요즘 뭐 슬세권이라고 그런 거예요. 슬세권, 슬리퍼로 이용할 수 있는 권리. 물론 2차도 슬세권에 가깝긴 해요. 근데 3차가 더 훨씬 가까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봐보시면 2차 앞에 있는 VRT 노선이 있고 3차 앞에 VRT 노선이 있는데 어디가 더 발달되겠어요? 당연히 3차 앞에 있는 VRT가 더 성황합니다. 왜 그러냐면 상가가 있잖아요. 2차 앞에는 상가가 없고 3차 앞에는 상가가 있어요. 그 상가가 더 가까워요. 가까운 게 보통 이제 어떠신 분들은 상가가 가까우면 시끄럽다고 이렇게 싫어하시고 뭐 그러는데 상가가 가까운 게 훨씬 생활에 편리합니다. 보통 상권하고 상권에서 편리한 시설들을 사고 아주 가까이서 사고 아주 가깝게 들락날락, 물론 이제 2차도 가깝긴 한데 제가 보기에는 3차가 좀 더 나아 보입니다. 근데 건설회사는 뭐 2차가 더 낫다고 판단해서 2차로 좀 한 것 같아요. 근데 뭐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뭐 좋다 이렇게 좀 평가는 되어집니다. 그리고 평택 시민 20%, 그 다음에 경기도 30%, 그 다음에 전국 50%. 그래서 이게 전국 물량 단위 다 가능합니다. 평택 고덕신도시가 전국민을 상대로 지금 분양을 치고 있죠.
고덕국제지구 A-42블럭이고요. 총 9개동 지하 1층, 지상 32층 820세대입니다. 30평부터 30평, 34평 이렇게 뭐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교통 프리미엄 뭐 잡혀졌네요. 경부고속도로, 서해안고속도로, 평택 제천고속도로 광역교통만이 잡혀져 있다. 단지 설계입니다. 투시도고요. 단지 배치도. 요즘 컨셉의 이제 뭐 대든 아파트죠. 차량은 바로 그냥 지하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아파트 단지 전체가 공원화된 아파트입니다. 공원화된 아파트. 공원화된 아파트니까요. 굉장히 뭐 좋다고 보시면 되실 거예요. 바로 이제 공원화된 아파트에서 산책하기도 좋고 바로 함박산 가셔도 뭐 좋으실 것 같고요.
네, 저희는 지금 고덕신도시 제일풍경채 3차 센텀 75제곱미터 A타입 견본주택 앞에 와 있습니다. 우리 하는 수 있으니까요. 우리 아이
예, 한번 뭐 홈페이지 들어가서 봐보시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옷을 많이 걸어 놓는다면 앞서 또 여러 번 설명을 해주셨잖아요.
그렇죠.
저도 듣고 보니까 이 창의 중요함을.
주택 청약 리스트 뭐 여기 해당되는 사항은 그냥 생략하고 넘어가겠습니다. 한번 읽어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해당되시는 것. 아파트는 지금 여기가 제일 풍경채가 이게 전라도 기업체입니다. 그런데 중견건설사로 굉장히 잘 짓고 있고요. 광주광역시에서는 광주광역시민들한테 굉장히 인기받고 있습니다.
타입도 이게 4bay 구조거든요. 굉장히 뭐 좋습니다. 지금 거실 view 하고 있는데요. 거실에 안방, 이런 것을 1bay, 2bay, 3bay, 4bay 이렇게 해서 베이라고 하는데요. 베이가 4bay 구조로 되어 있는 게 모든 룸을 전면에 배치하고 햇빛 양을 많이 받아들이게 있게 하여서 지금 건설사들이 많이 그 신도시에는 이렇게 4bay 구조로 하고요. 땅이 부족한 서울 같은 경우는 좀 이상한 구조들을 좀 많이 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4bay 구조로 30평인데도 4bay 구조로 잘 빼놨다고 봐야지고요. 이게 34평도 이렇게 4bay 구조로 되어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34평 B타입 한번 봐보시겠습니다. 34평 B타입도 이제 4bay 구조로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 좀 더 특이하게 넓게 좀 되어져 있습니다. 이제 스타일에 맞게 뭐 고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지금 30평이나 34평 A타입, B타입, C타입 뭐 다 좋은 구조라고 봐야집니다. 잘 설계를 빼셨다고 보고 있고요. 해당되신 거 그냥 고르시면 자기 마음에 맞으신 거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아파트에는 한 고층이 프리미엄이 더 많이 붙고 그런 것은 뭐 아시겠죠? 기본적인 겁니다. 그리고 조망 잘 나온 게 프리미엄이 더 붙고요. 앞동이 프리미엄이 더 붙고요. 이 일정은 지금 9월 4일 날 오픈했고요. 어떤 여기 이제 해당되시는 거 제일풍경채 3차 센터 모델하우스는 소사벌 더샵 여기에 지금 해당되어 있네요. 좀 특이하게 기존 구도심에 이렇게 배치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프리미엄은 제가 봤을 때 지금 4억 34평 기준으로 4억 후반대잖아요. 4억 후반대. 그래서 전국 물량 또 이렇게 평택 고덕신도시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인구 증가하고 있고요. 좀 이렇게 남단에 있는데 가장 큰 거 지제역하고 삼성전자 이 힘에 의해서 대한민국의 그 보통 주식을 이렇게 공부를 해보시면 이제 부동산 하시는 사람들은 아마 그 삼성 부동산만 이렇게 계속 해보신 분들은 또 이제 이게 아파트를 처음 하신 분들은 삼성이라는 회사에 대해서 잘 몰라요. 그죠? 그리고 또 삼성이 대한민국에서 1위라는 사실을 아는데 얼마나 큰 회사인지 규모를 보시면 압니다. 대한민국에서 수출을 차지하는 비율이 뭐 20%, 뭐 이 단일 기업이 이렇게 차지하는 비율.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이건희가 차지하고 있는 그 부가 다른 사람들하고 차지하는 재산 부라든지 이런 것을 그 격차를 벌이는 게 초격차라고 단어를 뭐 쓰나요? 그렇게 해서 삼성전자가 들어오는 기업 이 자체, 이런 것도 어마어마한 파워입니다. 전 세계에 있는 글로벌 기업에 이제 해당된다고 보시는 거니까요. 또 거기에 대한 협력회사 직원, 또 평택 고덕신도시의 그 삼성 전자 반도체 캠퍼스 이렇게 이제 들어오면 협력회사들까지, 그래서 그 수요는 어마어마할 것이다. 그래서 프리미엄도 뭐 많이 올라갈 것으로 이렇게 판단되어집니다. 이상 영상을 간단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땅사고TV의 임동성입니다. 저는 카페 공인중개사로서 부동산 이렇게 하고 있고요. 토지, 꼬마빌딩 상가, 공장, 모텔 이런 거 전문적으로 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웨이 판매사원으로 활동하고 있고요. 코웨이에서 나온 정수기, 그 다음 공기청정기, 그 다음에 침대 매트리스, 이 침대 매트리스도 찐득이 같은 거 제거해 드린 겁니다. 이게 다 월 단위로 2개월에서 4개월 단위로 해 드리는 거고요. 뭐 안마의자, 그 다음 뭐 삼성전자 제품도 같이 뭐 팔고요. 연수기, 비데, 이런 것도 다들 팔고 있습니다. 다 월 단위로 할부해서 팔고 있고요. 저를 통해서 해주시면 부동산 또 이렇게 상가 설치해 주셔서 같이 좋은 제품 공급해 드리고요. 이렇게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기청정기, 가습기, 청정기, 연수기, 이런 것 1위 상품, 공기청정기, 정수기의 1위 상품, 코웨이 정수기를 한번 고급스러운 정수기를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